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캠핑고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자, 오늘 또 가까운 산에 또 백패킹 갑니다, 여러분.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 주의하십시오.
조금 늦게 오늘 또 올라갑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이 보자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좀 늦었죠. 오늘은 뭐 올라가다가 중간에 뭐 랜턴을 어, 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은 입구부터 캐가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자, 자 오늘 지금은 뭐 저녁 식사를 다 했습니다. 다 했고, 자, 오늘 가뿐한 마음으로 그 산에 또 가서 또 좋은 공기 마시고 또 그렇게 또 힐링하고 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또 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
자, 이제 산 입구입니다, 여러분. 자, 산 입구고요. 자, 오늘 자, 자 배낭, 자, HyperLite Mountain Gear, 자, 윈드라이드 이천사백, 요거 한, 한 사십오에서 한 오십 리터. 자, 오늘 근데 엄청 많이 내려가 있죠. 오늘 패딩 뺐습니다. 패딩 뺐고, 이제 고어텍스 자켓만 들어갔고, 나머지는 뭐 기본적으로 세팅 다 됐는데, 오늘은 키로수가 한 칠 킬로미터, 칠 점 이. 어, 자, 이, 이 뭐라 하노, 이 숲에 이, 이 상쾌한 이 솔냄새하고 어우러진 이 냄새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걸 맡으니까 아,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집니다, 지금. 상쾌하게. 정말 이 맛에 산을 댕기지 않겠나, 뭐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오늘 코스는 한 시간 한, 한 이십 분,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코스 될 것 같습니다. 한 시간 한 이십 분 코스 될 것 같고요. 뭐 천천히 올라가면 한 1시간 반, 딱 그 정도 코스로 그렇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바람도 딱 좋네요. 오늘은 볼, 달이 거의 오늘은 보름달이 가깝습니다. 오늘 굉장히 오늘 밤에 밝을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자, 이제 한번 신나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그렇게 박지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자, 이제 아, 이제 어두워집니다. 이제 흑암이 싹 내리고 내리려고 폼 좋습니다. 근데 오늘 달이 오늘 거의 보름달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한번 완전 어두워지기 전까지는 헤드랜턴 안 켜고 한번 오늘 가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저 정상객들 저 위에 거의 없다고 하네요. 이제 다 내려와서 마지막 분이 이제 내려오시고 이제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이 산에는 이제 저 혼자 아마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자, 거의 다 어두워졌고요. 자, 어두워지니까 아, 또 안개가 또 엄청나게 낍니다. 지금 이 낌이 불면은 안개가 내 온몸을 막 감싸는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지금. 아, 이제 다 어두워졌고요. 이제 뭐 급할 거 없지 않습니까? 천천히 이제 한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같이 여러분 같이 올라가 보시죠. 자, 아, 여러분, 야, 지금 산 상황이 지금 이렇습니다, 여러분. 와, 지금 와, 이거 앞이 안 보입니다. 앞이 안 보여 지금. 야, 저, 야, 이렇게 또 심한, 저 아침에 하산할 때 제가 이렇게 만나가지고 앞이 안 보여가지고 제가 고생을 조금 내려올 때 고생을 좀 했는데, 그래도 오르막은 내리막보다는 조금 나, 조금 낫긴 낫습니다만은, 와, 이 완전히 이거 연막탄 터져난 거 비슷하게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와, 앞에는 거의 지금, 와, 또 이, 또 참 산은 이 어떻게 이게 변할지 모릅니다. 지금 이 상황이 조, 조금 전에 입구에 올라올 때 전혀 뭐 날씨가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지금 지금 절반을 넘어가니까 지금, 지금 산이 지금 이렇습니다. 와, 달도 지금 뭐 가려가지고 지금 흐릿하게 지금 산은 지금 거의 안 보이죠? 거의 지금 안 보입니다. 지금 안 보여, 앞이. 한차 앞이 안 보인다는 말, 이 말, 이 말, 이 말 같습니다. 랜턴 켜가지고. 야, 아, 또 올라가갖고 또 텐트 치는 게 또 일이겠네요. 아, 진짜. 참, 정상인은 더 심할 것 같습니다, 지금. 와, 여기는 지금 숲이 이렇게 우거지니까. 아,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 이거 얼마큼 더 올라갈지 감이 안 잡히네. 자, 여러분, 일단은 앞에 안 보이니까 좀 위험하니까 여러분 천천히 조심해서 올라가 가지고, 자, 또 잠시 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상입니다. 정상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아, 참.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야, 빨리 텐트 쳐야 되겠습니다. 오늘 뭐 텐트 치는 거는 아, 딱 한번 쳐보겠습니다. 카메라에 안 담아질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올라오는데, 야, 이거 진짜 운무 이거 와, 완전 갑자기 끼기 시작하더니, 야, 한치 앞이 안 보였습니다. 그래도 뭐 안전하게 정상에 다 올라왔고요. 지금 정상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안개가 꽉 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자, 텐트 한번 빨리 신속하게 텐트 치고, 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텐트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자, 자, 여러분. 자, 오늘 뭐, 아, 지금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야, 진짜 이런 날은 조금 텐트 치기도 그렇고 산행하기도 많이 좀, 좀 상그럽습니다. 자, 어쨌든, 자, 텐트까지 마무리 됐고요. 자, 이제 텐트 지금 뭐 잘 쳐졌습니다. 달 한번 보시죠, 달. 안개 지금 꽉 끼어 있습니다. 아, 더 있다가는 옷이, 옷이 많이 젖을 것 같고요. 야, 지금 빨리 안으로 지금 들어가는 게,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들어가서 옷 좀 갈아입고 그렇게 준비 좀 하고 난 뒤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제 옷 좀 다 갈아입었고요. 개운합니다, 지금. 개운하고. 야, 옷이 전부 다 젖어가지고 이렇게 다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아내가 사준 요 포도.
포도 좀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포도 잘 먹겠습니다. 포도. 아, 씨 없는 포도 진짜 다네요. 달달하게 진짜 맛있다. 오늘은 뭐 저녁을 먹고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 요런, 요런 거, 물, 그 다음에 이 퍼센트. 아, 아, 음, 완전 꿀이다, 꿀, 꿀. 진짜 달고 맛있네요. 씨 없는 포도. 이거 무슨 포도인가 모르겠네. 아, 맛있다. 자, 여러분, 심심하면 먹으려고 뭐 요거 하나 챙겨왔고요. 그 다음에 물 챙겨왔고, 뭐 그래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뭐 특별한 거 없어도 좋아요. 산은 그냥 이, 이대로가 저는 좋습니다. 지금 이 자체가 좋습니다. 뭐 특별한 무슨 뭐 이벤트나 뭐 이런 게 또 있으면 좋겠지만 그냥 이 자체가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산에 또 땀 흘리고 땀 흘려서 내가 정상에 와가지고 정상에서 또 이 장비로 텐트를 치고 또 하룻밤 하룻밤 묵고 또 아침에 또 상쾌하게 또 하산하는 이 기분이 이 말로 다 표현 못합니다. 정말 진짜 개운하게 좋습니다, 여러분. 참 백패킹 매력이 있습니다. 진짜 하면 할수록 매력이 있습니다. 하면 할수록. 아, 어쨌든 여러분, 어, 이제 조금 휴식 조금 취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또 시간, 나만의 또 그런 또 시간을 좀 가지고 잠시 후에 또 밖에 지금 아마 내 생각인데 아무것도 안 보일 거예요. 아마 거의 뭐 안개로 다, 다 덮여 있, 있더라고. 아까 전에 그 들어오기 전에. 지금도 아마 거의 다 덮여 있을 겁니다. 그래도 좀 이따가 이제 밖에 한번 또 나갔어요. 또 밖에 상황 한번 보고 또 그렇게 하는 시간 뭐 그렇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아, 지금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달도 지금 저렇게밖에 안 보이고, 자, 오늘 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요거 텐트밖에 없습니다. 야, 이렇게 지금 날씨가 완전히 뭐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오늘은 좀 빨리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자, 여러분, 자, 오늘도 다들 어, 수고하셨고요. 아, 자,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잠자리 들고 내일 또 건강한 모습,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내일 또 아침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예. 아, 오늘 아침도 건강하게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아, 너무 항상 잘 자지만 또 어젯밤에도 잘 잤습니다. 너무 잘 잤습니다. 아유, 집보다도 이거 더 잘 자면은 이거 문제가 좀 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진짜 집보다 더 편합니다. 아, 어저께 와, 안개가 엄청나게 껴가지고, 와, 어제 이제 산행하는데 야등하는데 굉장히 좀 힘들었습니다. 힘들었고, 근데 지금 아침에는 또 싹 맑아졌거든요. 맑아져 가지고 뭐 일출을 뭐 볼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정리해서 여러분 정리 싹 해가지고 그렇게 또 하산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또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출은 처음에는 구름에 가려 가지고 거의 안 보였는데, 어, 요렇게 또 보는 또 구름에 가린 또 일출도 또 나름 또 괜찮습니다. 아, 멋집니다. 야, 멋진 것 같습니다. 하늘하고 이렇게 어우러진 게 구름하고, 아, 야, 정말 멋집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 안에는 정리 다 됐고요. 또 텐트 철수하고 또 그렇게 안전하게 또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밤새 얼마나 잘 잤는지 막 아침에 개운하게 좋습니다. 개운하게. 지금도 바람이 또 살랑살랑 또 불고 이 바람이 너무 상쾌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텐트 걷고 자, 그렇게 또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자, 이제 정리 다 끝났고요. 자, 이제 어, 안전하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큰 힘이 됩니다. 자, 부탁드립니다. 자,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